비오유키소, 비타민 오메가삼 유산균, 키토산, 소금. 이, 이런 영양제는 우리 몸의 기본이 되는 영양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기본이 되는 영양제, 기초적인 영양제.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주로 이제 식사를 한다. 식사를 할 때 먹는 물질들이 밥, 반찬, 예, 이런 것들이죠. 그 다음에 예, 고기류, 예, 그 다음에 생선, 육류나 생선, 예, 이런 것들 속에 들어있는 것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탄수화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단백질 들어있죠. 그 다음에 지방, 지방, 기름이죠. 그 다음에 비타민, 미네랄, 유산균, 이런 것들을 우리는 먹고 살아가고 있는데, 비오유키소, 이, 이런 것이 예, 비타민 거기 들어있죠. B 비타민, 오메가삼 지방, 그 다음에 유산균, 유산균은 유산균이죠. 그 다음에 키토산은 탄수화물입니다. 탄수화물인데 이 흡수가 되어지지 않는, 흡수가 되어지지 않는 식이섬유질 탄수화물이다. 탄수화물 분류를 해보면 식이섬유질이 있고 흡수되어지는 일반 당류가 있고 그렇거든요. 이 식이섬유질도 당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. 하지만 분해되어지지 않고 배설되어지기 때문에 당뇨하고는 관계가 없다. 오히려 당뇨를 더 떨어뜨려주는 것이 식이섬유질이다. 그래서 당뇨이신 분은 식이섬유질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필요하다. 그 다음에 소금, 미네랄에 해당되는 겁니다. 그래서 비오유키소, 소화효소제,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하고 있는 각종 영양물질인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미네랄, 비타민, 유산균 다 들어있는 것이다. 그래서 제가 기본이 되는 영양제를 먼저 챙겨 먹어야 되고, 이걸 먹어야 내 몸을 더 튼튼하게 하고 단단하게 해주고 기본이 기초가, 기초공사가 잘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이 지구상에는 수많은 영양제들이 있고요. 수많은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는 기본이 되는 영양제, 그 다음에 좀 더 정말 보충을 시켜주는 개념의 보충해주는 영양제, 그 다음에 좀 더 기능을 더 단단한 기능을 해주는, 네, 전부 기능을 하지만 이제 기능성, 예를 들어서 수면과 관련되어져 있는 영양제를 먹어라. 그러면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것을 드시면 됩니다. 트립토판은 아미노산인데, 여러분들 중에 혹시 잠을 잘 못 주무신다, 잠이 잘 안 온다 이런 분들은 필수적으로 트립토판 이런 걸 드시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그 갱년기이시다. 그러면 에스트로겐이나 에스트로겐 전구체, 에스트로겐이 들어있는 영양제류를 먹으면 되는 거죠. 제가 추천하는 영양제는 오라퀸이라고 하는 그런, 예, 식품이 있습니다. 그게 굉장히 잘 듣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각 그 안 좋은 상태에 따라서, 즉 질병의 상태에 따라서 특정적으로 맞추어서 먹는 영양제들이 있다라는 거고, 잠이 안 온다고 해서 트립토판을 먹는 게 아니라 비오유키소 소화효소제를 먹으면서 트립토판을 먹어준다. 에스트로겐, 예, 이 에스트로겐 전구체, 에스트로겐 유사물질 같은 것들이 들어있는 영양제를 먹어주는 게 맞다. 이런 방법으로 접근을 하는 게 훨씬 더 내가 건강하게 영양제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고요. 비오유키소는 예, 먹지 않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몸을 가지고 내 몸에 칼슘이 부족하다고 해서 칼슘제만 열심히 먹는다. 그건 방법이 잘못되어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영양제는 기본부터 챙겨 먹자 라는 게 저는 예, 맞다라고 봅니다. 참고가 되기를 바랍니다.